본격 아이돌 입덕 방송. 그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 됩니다. 여기는 아이돌 리그! 나 오늘 함께할 친구들 별명이요, 미트밴이에요. 미트밴 과연 누구냐? N.Flying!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N.Flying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N.Flying의 막내를 맡고 있는 회승입니다.
보컬, 기타, 피아노, 랩 맡고 있는 이승협입니다.
어, 욕심쟁이네요. 예.
N.Flying에서 귀여움, 섹시함, 서정적인 뭐 갖가지 좋은 거 맡고 있는 드러머 김재현입니다.
어, 어, 보통 남자가 드럼 치면 좀 와일드하게 치는데 요 어깨 안에서 치네요.
최대한 간소하게 빠른 플레이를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순간 통아저씨인 줄 알았어요. 예, 예.
안녕하세요. N.Flying 베이시스트
오,
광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기타 치는 고양이 차훈입니다.
아, 사 개월 만에 초스피드로 컴백을 한 N.Flying. 어, N.Flying 뜻이 정확히 어떤 뜻인가요?
New Flying, Next Flying이라는 뜻으로 항상 새로운 도약을 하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저희 포부를 담은 이름입니다.
새롭게 항상 날아오르겠다.
네.
어, N.Flying. N.Flying이요, 여러분 지금 엄청난 길을 걷고 있어요. 대단합니다. 저희가 조사를 했는데 이번 새 앨범이 태국, 싱가포르, 아이튠즈 케이팝 차트 일 위예요. 거기에다가 유에스에이, 네, 미국, 그리고 호주, 영국을 포함한 총 열 개국 차트 top five 안에 들었습니다. 아. 국내 팬들과 해외 팬들도 이렇게 사랑해주고 있는데 뭐 언어적인 부분은 다 그쵸? 벽을 넘었죠?
네.
예, 예. 회승부터 어느 나라 팬에게 인사를 한번 드려볼까요?
아, 저는 한국 분들에게 일단 <laughs> 인사를 드려볼까요?
어, 한국 분들에게.
네, 정말 저희를 들어주시는, 음악을 들어주시는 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 열심히 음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협, 어느 나라 쪽 팬들에게?
저는 그러면 지방에 계신
큐!
안녕하세요. N.Flying 리더 이승협입니다. 그 일단은 저희가 빨리빨리 해가지고 어, 무대 보여주러 갈 거니까 뭐 기다려주시고 항상 좋은 무대 만들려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점점 더 성숙해진 우리 모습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 많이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구수하게 좋아하시겠네.
형이 진짜로 네. 경상도 사람인데 서울말을 쓰려고 엄청 노력하다 보니까 뭔가 어색한 것 같아요.
어, 예, 고향이. 음. 승협 씨, 네. 지금 서울말 경상 둘 다 어색해졌어요. 재현 갑니다. 재현.
大家好，我们是 N.Flying。啊，呃，新年快乐，谢谢。
新年快乐。
전 세계에 있는 일본 엔피아한테
아, 일본 우리 어, 팬 엠피에게
はい、こんにちは。全世界で N.Flying を応援してくれたエヌピーの皆さん、N.Flying が最近 How are you today のアルバムでカムバックしました。これからももっと頑張りますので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ただきます。
ますます。
Hello guys, we are N.Flying, and thanks for our iTunes chart, K-pop chart, and please keep watching it and please keep enjoying it. Thank you.
어. 타이틀곡 궁금합니다.
네, 이번 앨범은 How Are You라는 앨범이고요. 그 앨범 안에 타이틀곡은 How Are You Today입니다. 이번 앨범의 컨셉은 그 전에 뜨거운 감자라는 앨범과 상반되게 서정섹시라는 컨셉을 가지고 왔고요. 노래가 이제 전 여자친구나 남자친구한테 이별을 하고 나서 편지로 안부를 묻는 형식의 노래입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여성분들은 약간 어, 찌질한 거 아니냐라는 그런 게 있어요.
네, 구남친 약간.
좋은 노래는 항상 찌질한 감성이 묻어나잖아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How are you today인데
질척거리는 거죠.
어, 승영.
형, 저희, 저희 노래예요.
아.
형.
근데 이게 이별을 하고 나서부터 이게 뭐 밤에 보내면 안 되는데 남자 입장에서는 그 상황은 또 자기가 멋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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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에요.
전 그런 적 없는데요? 전 그런 적 없는데요?
그건 아니에요. 어, 광진 그건 아니에요. 저희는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돌아보면은 되게 부끄러운 얘기인데 그 시점에서는 모든 노래가 다 나갔고 모든 영화가 다 나갔으니까.
친구 얘기지?
아, 제 얘기는 아닙니다. 제 멤버 얘기거나 친구 얘기입니다. <laughs>
사실 그 매력남들을 보면 어깡을 뺄 수가 없어요. 여기서도 어마어마한 어깡이 있다고 얘기 들었는데 어떤 분인가요? 아, 광진이가.
문을 못 지나가요. 딱 껴가지고.
어, 어. 아니, 너무 넓은 사람은 그렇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리고 진짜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다가 그냥 치고 가도 몰라요.
아니, 한번 자켓을 한번.
아, 근데 이거 회사 측에서는 이 노출을 되게 별로 안 좋아해서.
오, 야, 야. 어깨를 제가 뺨으로 한번 재볼게요. 와. 하나, 둘, 셋. 셋 반 정도. 와, 여기까지 나와 있어. 와. 남자 어깨 하면 뒤태거든요. 뒤 딱, 뒤, 뒤 역삼각형인데. 와.
진짜 크다.
크다. 아, 진짜 크다.
와. 어머머머머. 와. 와. 오야. 어, 인디안 밤. 오. 제가 본 어깨 중에서 거의 넘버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진짜요?
예, 예, 그 정도예요. 예, 물은 또 왜 마시는 거예요? 어. 광진이 약간 으쓱할 때마다 물을 마시네. 어, 어. 아, 리더 승협군이 이번 앨범에 작사를 참여했다고 하는데요. 어느 정도 실력인지 작사로 이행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
작전을 짜야겠어.
사!
그거예요. 형 멀리 여기 있어요. 지금 말해요 그냥.
아, 모르겠어요.
아무 말 이행시 그냥 막 던져야 돼요, 이행시는. 자, 훈, 착!
작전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사!
사실 형을 도와주고 싶은데 도와줄 수가 없다.
좋다. 광진, 착!
사랑한다.
어, 세현, 착!
자기야!
사!
사랑해!
승협, 착! 작작 좀 해! 사! 사!
지금 회승이가 굉장히 아쉬워하고 해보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자, 저희가 이제 스포티비거든요. 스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스!
素晴らしい.
포!
포도가 아주 素晴らしい. 아,
잘해.
아, 땀난다. 아.